네.
근데 확실히 겹치진 않는다 애들이. 사람이 많아서 그런가 이 티어에.
그러게요. 어제 엄청 겹쳤는데 나.
오늘은 아무도 안 겹치는데? 똑같은 애가 한 명도 없어. 그 자칭 금화도 안 만나고.
나 뭐하지? 안 한가?
와, 상대 금화 있다.
왜요?
부산 사나이. 상대 탱커 금화인데?
지금 풀 이 다 일인데?
상대 그 팔 시즌 그때 삼, 삼 포지 금화야.
팔 시즌이면 아직 그거잖아. 그, 딥 인플레이.
일단 삼 포지 금화여가지고
탱커만 해, 탱커만 해킹해 볼게요 그러면.
좀 하는 애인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 탱커 오- 뭔지 보고 탱커만 보고 해킹해 볼게요. 아니면은 뒤에 야,
우리 조합이면은 이러면은 솜브라 뒤 돌아서 안전할 때만 해킹해도 되고 해킹 안 하고 그냥 긁고 빠지기만 해도 되거든요.
아니면 야타 있으면 야타만 겁나 지지고 뺨.
아, 나 여기 있어.
음, 음. 이거 계속 숨어있다가 튀어나와서 힐러 긁고 이동기 생존할 때만 쓰는 식으로 해도 돼요. 수비적으로. 우리 지금 수비적인 조합이라 저 야타가
파라
파란가 보다.
미친놈이라
음, 파라.
이러면은 정면에서 파라 해킹해줘도 되고. 시그마? 시그마 하나.
어, 나 떨어졌어. 잠깐만.
괜찮아, 나 여기 있을게.
빠질게요. 가서 힐 받아야 돼서. 시그마 해킹 시그마 해킹 시그마 해킹. 시그마 피 시그마 피 한 대만. 시그마 피 시그마 컷.
짤짤.
위도우다.
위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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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쏠 줄 모른다 쟤.
알갈, 알갈. 나 알갈.
상대 파라랑 파라랑 째면 좀 주시면 돼. 파라랑 탱커
오, 나 걸렸다.
둘 빼면 벌어지요. 나 거기 못 가져요 파라 쪽에.
쭉 빠졌어요 그래서.
상대 위도우 빠지고 솜.
아 들켰다. 죄송해요. 죽었어요 이거. 어 어떻게 어떻게 이걸 뭐 뭐지? 이, 이 티어에서?
이거 그냥 계속 안전하게 숨어 있어도 돼요. 은신 풀릴 때쯤에.
아, 네. 아, 그러니까 원래 그- 원래는 우리 팀 쪽 빠졌었는데 내가 잘못해가지고 뒤로 빠져.
아, 필이었는데 하필 여기 이쪽에 케어 가능? 아, 이러면은 상대 솜브라도 있고.
내가 다시 가볼게. 괜찮아. 다시 한번 할게요.
아이고.
파라 해킹인데 거기 뒤에 해도 돼요? 파라 피 파라 피 파라고 파라고 파라고. 혹시 올 수 있나요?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나 안 될 것 같은데? 나 안 돼, 나 안 돼.
아, 저도 안 돼요 그러면.
너는 안 돼, 너는 안 돼. 빠지자, 빠져, 빠져.
아이씨, 아는데 못 넘어갔네. 나,
진짜. 상대 진짜 두 명 빼고 다 못하거든?
음.
할만해, 할만해.
개피, 개피. 술 팔아, 술 팔아. 술 팔아, 짤.
메시어 필. 아나 여기, 아나 여기.
뒤에 시그마 해킹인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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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올라왔다.
시그마 해킹 시그마 해킹 시그마 해킹 시그마 피 시그마 피 시그마 피.
보면, 안 돼, 안 돼, 안 돼, 때리면 돼. 아.
안돼 고고고.
도와드릴까요?
나일 가능한가?
아직이에요.
힐 받는 중, 힐 받는 중. 알갈?
아나필? 어, 나 살 수 있나? 살았다, 살았다.
수면 먹었고, 맥크리?
야, 힐 한 번만. 히- 힐이 안 들어와요.
안 보여요.
이엠피 있는데, 이엠피 있는데 혹시 가능?
고고고고고고고고.
렛츠고. 메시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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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카, 스턴, 스턴. 나이스.
거기 안 보여?
시그마, 시그마. 아, 나 산다. 시그마 녹이자, 이거 잡을 수 있어. 이거까지 잡아야 하는데, 시그마? 어,
오케이. 아니, 저기, 저거, 저기 해킹해놨어요.
우리 딜이 살짝 모자랐다.
오른쪽 아래.
그니까, 딱 필이었는데.
여기 솜브라 소리.
이제 상대 이엠피랑 시그마공, 나노랑 발키리까지.
여기 그냥 죽겠는데? 솜브라 필.
캐서디가 저렇게 아래 있으면 안 되지.
아, 적당히 하고 빠졌어야지.
솜브라, 솜브라, 한피, 솜브라 필.
알갈?
어떤다? 아, 씨, 아래, 와. 미친 거 아니야, 저거?
아, 미치겠네. 저 해킹 나는 거.
아이씨, 떨어졌어. 아, 나 뒤로 빠져야 돼. 아, 뭐야, 따라가네?
와, 뭔 수면에 지랄.
어, 나이스, 스모커.
둘짤,
개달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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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달피.
둘짤, 둘짤.
메르시, 메르시, 메- 메르시, 메르시.
메시키, 메시키. 메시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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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온. 후, 뒤집어 했다.
이러면 탱커 바뀐다. 이엠피도 빠졌고, 나노 빠졌나? 석양 뺐어. 딜러 궁 없어. 발키리 뺐고.
응.
나노 있나, 저기?
나노 있을 거야.
어, 아마 있을 거예요.
있어, 있어, 있어. 안 썼거든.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노 자리에 오겠다, 이거. 자리야, 여기 이 층 올라온다, 애들.
좀 뒤로 가야겠다.
여기도 올라온다.
아, 오지, 오네.
개달피, 개달피, 개달피. 개달피. 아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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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피.
어?
메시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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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온.
자리야, 이격 땡겨, 자리야, 이격 땡겨. 나도 썼다, 나도 썼다.
메시온 안피.
나 뒤에 일 줘, 뒤에 일 줘.
힐러들 못 나오는 중. 아, 뭐야.
올라왔다. 아이고. 나 죽었다. 이 층에, 이 층에 힐러 다 죽었어.
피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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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지.
거점 거점 자리야. 거점 자리야 혼자.
이 층에 혹시 올라올 수 있나요?
아나부터, 아나부터. 그다음
메시커 메시커.
거점 자리야. 아 거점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그 다음에
메시커
거점 자리야 싶은데?
자리야.
메시커 메시커. 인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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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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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피 자리피.
자리야 여기 자리야 이 층 자리야 이 층. 짤짤짤.
나이스, 나이스.
우후. 이게 한번 더 해킹 이거.
힐러 바뀐다. 맥크리 바뀌고 메르시도 바뀐다.
힐러 어 힐러 메시도 바뀌어요. 야타 나와라 제발. 야타만 잡게. 탱커도 바뀌어요.
디바 나올 듯? 지리겠다 애들. 메, 모, 모이라 모이라
아니 아니 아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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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모이라 메르시. 아 그 뭐야 솜브라 그대로. 애들 지른다. 지르는 거다.
개피, 개피, 개피. 예.
이거 그럼 모이라니까 그냥 정면 지르면 애들 할 거 없어.
어어어 잠깐만.
그래 이쪽으로.
아 수면체 빠지고 아나 입 빠지고 스킬 다 빠졌어요 아나.
응, 어디서 썼는지 모르겠네.
솜 열고 솜 열고. 나에게 가능한가?
아 왜 못 맞추냐 이거. 어? 나 죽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순동이 잘못 던졌어요.
리콜 뺐고 리콜 뺐고.
죄송해요.
나 다시 올라가야 돼.
응 오케이 오케이.
죄송 죄송 죄송. 내 자랑.
괜찮 괜찮 괜찮. 그래 여기.
뭐?
하나 짤 하나 짤.
예 윈스턴? 윈스턴 해킹? 아 야 이게 어떻게 이게 쳐맞아 여기다가. 윈스턴 필 윈스턴 필.
모래 짤 모래 짤 모래 짤.
윈스턴 필.
윈스만 잡아 윈스만 잡아 윈스만. 짤 짤 짤.
휴. <laughs> 초월. 카운트 한 번도 못 친 것 같은데 초월. <laughs>
<laughs> 야, 다 처음부터 있었나?
응.
있었어요.
버러지 같은 새끼.
저 아까 걔잖아.
이엠피에 한 번 이엠피에 카운터 못 치고 시그마 공에 카운터 못 치고 캐서디 공에 카운터 못 치고.
심지어 힐러가 처음에 야타 미친놈이네 이랬어.
아, 내가 쟤한테 그랬어?
어, 그랬잖아. 파라랑 일 대일 하는 것 보고.
아 형.
씨, 또라이 같은 새끼.
형 왜 왜 기억을 못 해요?
내가 원래 저런 버러지는 욕하고 나서 기억을 잃어버려.
아 그래요? 저 그럼 저도 저도 기억 잃어버리신 거예요?
아, 그럴 리가요.
괜찮아요. 저도 버러지라.
그래도 야타로 일 대일 하진 않잖아요.
<laughs> 솜브라로 일 대일 하잖아요. <laughs>
아니, 솜브란 할만해. 솜브란 뒷각에서 해킹한 다음에 에임으로 때려잡으면 돼.
오케이 let's get it.
Let's get it. 네, 상대, 상대 메르시 일단 팀 밴.
심해 좀 할게요. 예 심해 좀 할게요.
로그 좀 할게요.
정크 좀 할게요.
상대 디바 나올라나?
에코 할게요. 에코 한 번도 안 해봤다. 에코 옛날에 엄청 오버워치 원 때 해보고 안 해보는 에코 해볼게요.
오케이. 좀 피해볼게요.
날파리 지원해.
아니다. <laughs>
어, 야타, 어!
어, 아, 그걸 맞아준.
아, 야, 한 대 맞으면 한 대. 파라, 파라 자리야, 파라 자리야.
아타피, 아타피, 아타피. 아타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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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타피. 나이스.
나이스. 나 지갑 없어?
야타 던진다. 아, 나 여기.
잘할게, 잘할게, 잘할게. 잘하 완피, 반 빠지고.
뭐야, 뒤에. 아이, 싸가지 없는 새끼.
잘할게, 잘할게, 잘할게.
뒤에, 뒤에 벤처, 뒤에 벤처, 뒤에 벤처, 뒤에 벤처.
방 안으로 와, 방 안으로, 방 안으로.
배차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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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차피, 배차피, 배차피. 배차피, 배차피, 배차피. 오.
와, 상대 힐러 팀매너라. 무조건 팀매이다, 이건. 그냥 던지는데?
다, 달아, 달아, 뭐? 뭐라고 읽는 거야, 씨부레.
상대 힘.
상대 저 다 바꿔요. 탱커 하나 빼고.
아니, 아니, 이걸 내가 먹는 게 맞아?
아, 지금 힐러가 없잖아.
네.
가, 이제.
맞아, 힐러가 없잖아요.
가, 가, 이제.
괜찮아. 이미 다 먹었어.
남은 거 내가 먹게, 가.
어어어어어.
나 올라간다. 오, 호그다. 좆됐다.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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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나 살려줘.
나 죽었어.
아, 살려줘.
트래피, 트래피, 트래피.
어!
어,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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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아, 야타야. 아니, 좋아 좀. <laughs> 야, 좋아 한 번은 안 줘, 너. 호그해킹, 호그해킹, 호그해킹.
난 잘 졌는데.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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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아, 캐서피, 뭐야, 여기 뭐야, 이게 아니야, 왜?
어, 내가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야, 이거, 나, 나 파라,
밀어서 그래.
아, 저,
파라 보고 있어가지고 못 봤다.
아, 좋아, 진짜 안 주네, 우리 야타.
알갈? 알갈?
메르시 왜 여기 있냐? 안녕, 메르시야?
호그 잡으러 갈 사람. 맞았네.
호그 잡자, 호그 잡자. 호그 잡아, 잡아.
이 층 메르시안, 어우, 어머, 어떻게 맞췄대?
나 지금 점프 가능. 이 층 고, 이 층 고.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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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너 수면 없잖아. 다 내려가, 이 새끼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이 층 오.
아, 나 살아, 살아.
어, 씨.
어?
아, 막턴 가자, 막턴 가자.
응.
상대 펄 수 있고.
헤헤.
이거 뽕 팔아 가도 되나?
아, 화면 다 붙어있다, 화면 다 붙어있다.
어, 뽕 팔아 가도 돼, 뽕 팔아 가도 돼.
와.
헤이, 이쪽. 돌았다.
화면 다 붙어있다, 힐러들. 아, 힐러들 화물 그냥 둘, 둘 다.
고고고, 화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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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고.
하나 피, 하나 피, 하나 피. 하나 컷. 메시 키, 메시 키. 메시 피, 메시 피, 메시.
밀어, 밀어, 밀어.
메시 원, 메시 원, 메시 컷, 메시 컷. 어어어어.
호그. 아, 저 필인데.
줘, 아, 살렸어, 살렸어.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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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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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피.
졌어.
끝.
깨, 깨, 깨우지 마, 깨우지 마.
어후. 아, 멍청이들인가 저기? 힐러들끼리 힐러들끼리 다 잡아붙어 있으면은 당연히 이엠피 맞겠지. 바보들이가.
저기 힐러들은 무조건 팀밴이다.
오늘 파츠 다 가져가시네요. 해킹 한 장만 스무 명이야. 와, 이 손바닥 뭐냐? 와, 뭐냐? 와, 뭐야? 와, 뭐야?
아, 저쪽 힐러들은 진짜 팀밴하는 게 맞고, 그리고
담타 한번 해도 되나요?
아, 오케이. 그럼 저도 화장실 좀.